Just while we're on broken promises, you'll be well aware that during our cost of living crisis and our housing crisis, Labor has allowed our immigration numbers to reach record levels. And now the election is done and dusted, the immigration statistics uh, are showing that our net migration continues at record levels.
호주는 지금 역사적으로 유례가 없는 이민자 유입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한 달 동안만 순유입 인구가 삼만 삼천 명을 넘어섰습니다. 이는 오월 기준 역대 가장 많은 기록입니다. 이천이십사 이십오 회계연도 전체로 보면 순이민 규모가 약 사십오만 칠천 명에 달해 정부가 예측했던 삼십삼만 오천 명을 크게 웃돌았습니다. 같은 시기 임시비자 소지자는 이백팔십만 명을 넘어섰고, 이는 호주 이민 역사상 가장 높은 수치입니다. 숫자만 놓고 보면 피부로 와닿지 않을 수 있습니다. 불과 삼 년 사이 호주에 새로 들어온 인구는 애들레이드 전체 인구의 절반에 해당합니다. 지금 길을 걷다 마주치는 열 명 가운데 한 명은 영주권자나 시민권자가 아닌 임시 비자 소지자일 수 있습니다. 시드니나 멜번 도심에 들어가면 그 체감은 훨씬 더 커집니다. 실제로 세 명 중 한 명이 유학생일 정도로 집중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요즘 호주 사회에서 가장 뜨거운 화제가 되고 있는 이민자 유입 문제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호주는 최근 몇 년 사이 기록적인 이민자 유입을 경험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 노동당이 집권했을 때 호주에 거주하던 임시 비자 소지자는 약 백칠십일만 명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오 년 현재 이 숫자는 이백오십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불과 삼 년 만에 칠십오만 명이 늘어난 것입니다. 이는 애들레이드 전체 인구의 절반에 달하는 규모이며 주택과 일자리 서비스 수요에 직결되는 변화입니다. 그 중에서도 국제 유학생의 증가는 두드러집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 호주 대학과 교육기관에 등록된 국제 유학생은 약 팔십일만 육천 명으로 사상 최대치입니다. 팬데믹 이전보다 십만 명 이상 늘어난 수치이며 호주 전체 인구의 약 삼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하지만 단순한 비율보다 중요한 것은 집중도입니다. 시드니 씨비디 거주자의 약 삼분의 일이 국제 유학생으로 집계됐고, 멜번 도심은 거주자의 약 사십오 퍼센트가 학생이며 이 중 상당수가 유학생입니다. 따라서 실제 도심 생활에서 만나는 세 명 중 한 명이 유학생이라는 체감이 가능합니다. 국적별로 보면 인도와 중국 출신이 국제 유학생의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며 네팔, 필리핀, 베트남, 부탄, 파키스탄 순으로 이어집니다. 최근에는 인도 출신 이민자가 중국을 제치고 호주 내 두 번째로 큰 이민자 커뮤니티로 자리 잡았습니다. 워킹홀리데이 비자의 경우 영국 출신이 약 오만 명으로 가장 많고 그 뒤를 프랑스, 아일랜드, 일본, 한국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대체로 호주 동부 대도시와 관광산업이 발달한 지역에 집중 분포합니다. 정착 지역을 보면 여전히 뉴사우스 웨일스주와 빅토리아주가 절대적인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시드니와 멜번은 취업과 교육 기회가 많기 때문에 이민자의 첫 선택지가 되고 있습니다. 퀸즐랜드 역시 최근 빠른 증가세를 보이고 있으며 브리즈번과 골드코스트에 많은 국제 유학생과 숙련 이민자가 몰려들고 있습니다.
반면 지방과 소도시는 상대적으로 유입 속도가 느리지만 정부의 분산 정책에 따라 점차 다양한 국적의 이민자들이 유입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국제 유학생 정책과 관련해 정부의 공언과 실제 조치 사이의 차이도 지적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초 앤서니 알바니즈 총리는 학생 수를 줄여 이민 규모를 낮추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같은 해 정부는 이천이십육 년 국제 유학생 수용 목표를 오히려 이십구만 오천 명으로 늘렸습니다. 말과 행동이 다른 모습은 사회적 논란을 키우고 있습니다. 브리징 비자 소지자도 꾸준히 증가했습니다. 브리징 비자는 본래 비자 심사 결과를 기다리거나 출국 준비를 하는 동안 주어지는 임시 비자입니다. 팬데믹 이전에는 약 십만 명이었지만 이천이십사 년 말에는 삼십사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일시적 체류의 개념이 사실상 장기 거주의 통로로 기능하면서 임시 체류자의 규모를 구조적으로 키우고 있는 것입니다. 이민 유입의 속도는 주택시장의 직접적인 압박으로 나타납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한 달 동안만 삼만 삼천 명이 늘어난 가운데 같은 해 오월까지 일 년 누적 순유입 인구는 이십사만 육천 명으로 역대 최고 수준이었습니다. 그러나 정부가 약속한 이천이십구 년까지 백이십만 채 신축 주택 계획은 이미 첫 해부터 오만 오천 채 부족으로 시작했습니다. 인구는 빠르게 늘어나는데 공급은 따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임대료는 전국적으로 급등하고 있습니다. 시드니의 평균 임대료는 전년 대비 두 자릿수 상승률을 기록했으며 멜번과 브리즈번도 비슷한 상황입니다. 중저가 임대주택은 더욱 희소해져 젊은 세대와 신규 이민자들이 안정적인 거처를 찾기 점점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집을 사려는 사람들에게도 상황은 녹록지 않습니다. 금리가 다소 안정되었다고 하지만 주택 공급 부족과 인구 증가가 맞물려 주택 가격을 다시 끌어올리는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문제는 주택만이 아닙니다. 사회 기반 시설 전반에서도 압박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미 붐비는 대중교통은 출퇴근 시간마다 포화 상태에 가깝습니다. 신규 개발 지역은 인구는 빠르게 늘어나는데 학교와 병원, 도로 확장이 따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뉴사우스 웨일스와 빅토리아의 공립학교 상당수는 교실이 부족해 임시교실을 늘려 사용하고 있으며 어떤 학교는 칠십 개가 넘는 임시교실을 운영하는 사례도 있습니다. 시설 노후화 문제까지 겹쳐 곰팡이가 핀 화장실, 고장난 에어컨, 벽에 구멍이 난 교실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병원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천이십삼 이십사 년 기준 응급실에 도착한 환자의 육십칠 퍼센트만이 권고된 시간 안에 진료를 받았으며 구십 퍼센트가 진료를 완료하기까지 평균 열 시간 사십오 분이 소요됐습니다. 이는 불과 몇 년 전보다 세 시간 이상 더 길어진 수치입니다. 호주 응급의학회는 급히 진료가 필요한 환자 중 삼십일 퍼센트가 여덟 시간 이상 대기한다고 지적했습니다. 경찰, 소방 등 치안 서비스도 인구 증가 속도를 따라가지 못한다는 우려가 계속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인구 증가가 사회 기반 시설보다 빠르게 진행되면 삶의 질은 전반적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경제 전체 규모는 인구 증가 덕분에 커지는 듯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인구 증가로 전체 지디피는 오르지만 일 인당 지디피는 정체하거나 오히려 하락하는 추세가 나타납니다. 이는 호주의 평균적인 생활 수준이 인구 증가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결국 호주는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삼 년 만에 칠십오만 명의 임시 체류자가 늘어난 현실, 이미 공급 부족으로 출발한 주택 건설 계획과 한계에 다다른 인프라. 이 모든 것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호주 사회 전반의 부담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민은 분명히 필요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속도와 균형입니다. 유입을 관리하고 사회적 통합을 도울 수 있는 제도가 마련된다면 호주는 여전히 다문화 국가로서 강점을 살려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균형을 잃은 채 대규모 유입이 계속된다면 주택 위기, 생활비 상승, 교통, 학교, 병원 같은 사회 기반 시설의 과부하, 그리고 사회적 갈등은 더욱 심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문제는 이 현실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떤 선택을 할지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